막스마라 패딩 FLEX 영상, 테디 코트, 퀼팅 베스트, 후드 패딩을 소개합니다. 가격 정보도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막스마라 후드 퀼팅 베스트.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스타일리시함과 따뜻함을 동시에 잡는 아이템입니다. 71만 6천원으로 특별한 당신의 겨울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보세요. 4위입니다. 막스마라 카멜리아 더블 브레스티드 패딩 재킷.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스타일리시함과 따뜻함을 동시에 잡는 완벽한 선택입니다. 특별한 가격 58만 8천원으로 당신의 겨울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보세요. 3위입니다. 막스마라 테디 코트. 부드러운 털로 포근함을 선사해요. 지금 바로 따뜻하고 스타일리시한 막스마라 테디 코트를 만나보세요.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편안함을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막스마라 후드 패딩 재킷으로 따뜻하고 스타일리시한 겨울을 준비하세요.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시고 멋진 겨울 코디를 완성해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1위입니다. 막스마라 후드 퀼팅 코트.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편안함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특별한 아이템입니다. 세련된 스타일로 당신의 겨울을 더욱 따뜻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지금 바로 120만 원대에.